자, 이제 명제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제목이 독특해요. 부등식은 부등식인데 절대 부등식. 예, 절대 부등식 뭐라고 써 있어요? 전체 집합에 속한 모든 값에 대하여 성립하는 부등식. 뭐래? 우리가 방정식에서는 항상 성립하는 방정식인 항등식이 있었단 말이야. 부등식에서는 특별한 범위, 조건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을 절대 부등식이라고 불러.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배웠던 절대 부등식이 뭐가 있냐면 2차 부등식 중에 다음에 부등식의 해를 구해라 이렇게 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보다 크다의 해를 구해라. 자, 이렇게 하면 x 플러스 1 마이너스 2가 돼서 0보다 크다의 해는 마이너스 1 미만 또는 2보다 커요. 실수의 일부분이 해가 나오는 게 있었단 말이야. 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보다 크다의 해를 구해봐라. 그러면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뭐 했지? 판별식 썼어. 2차 부등식에서 판별식을 써봤더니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음수야. 판별식이 음수란 얘기는 이 녀석을 좌표 평면에 그리면 아래로 볼록이면서 안 만나는 그래프였고, 그러면 어떤 x를 대입해도 항상 양수예요. 그래서 이때 해가 뭐니? 그러면 모든 실수예요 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그치? 이게 우리가 배운 절대 부등식인 거야. 다음 실수, 어떤 실수에 대해서 대입하면 항상 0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얘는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인 겁니다. 즉 해가 모든 실수인 경우에 2차 부등식들이 절대 부등식인 거야. 이해됐어? 절대 부등식이라고 하는 뜻이 뭔지? 자, 그러면 이 절대 부등식입니다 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기본적으로는 실수 조건에서 항상 성립하는 걸 보게 되는데, 실수 조건에서 항상 성립합니다 라고 하면 실수의 가장 기본적인 성질이야. 어떤 실수든 제곱하면 뭐가 돼? 0 이상이 되지. 어떤 실수든. 그러니까 실수 조건이 들어가면 그 값이 완전 제곱을 하면 0 이상인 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성질들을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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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서 절대부등식에 응용을 하는 게 기본으로 배어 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거잖아. 우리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실수 ab에 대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0이 되려면 a는 0이고 b는 0이에요 라고 풀잖아. 방정식인 경우에. 그러면 다음 중 실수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니? 물어보면 얘 0 이상인 수고 얘 0 이상인 수니까 0 이상인 거 0 이상인 거 더하면 0 이상인 거 맞니? 얘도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 되는 거야.
0 이상과 0 이상을 더하니까 0 이상이 되겠다. 이런 것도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이해되겠니? 그럼 이제 어떤 절대부등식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일이 벌어지고 항상 성립하는 기본 성질을 이용해서 증명을 해야 되고 써먹어야 되는 공식이 들어오는데, 자, 그렇다면 제곱해서 0 이상입니다가 항상 성립하는 것처럼 기본 대소관계가 정해진 실수가 있어. A가 B보다 크대. 그러면 A가 B보다 크면 무슨 일이 벌어져? A에서 B를 빼면 항상 0보다 커요 라고 하는 성질을 쓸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것도 A가 B보다 크다를 보여주는 증명의 과정인 거야. 같은 말인 거야. A가 B보다 크면 A 빼기 B는 양수이다. 참. A 빼기 B가 양수면 A는 B보다 크다. 참. 얘네들은 서로 필요 충분 요건인 거야. 그러니까 이것을 보여라 그러면 얘를 보여도 되고 이것을 보여라 그러면 얘를 보여도 되고 이런 식인 거야. 주로는 대소관계를 확인할 때 이렇게 쓴다. 당연한 건데 그 뒤로는 당연한 겁니다. 등호가 붙으면 등호가 붙을 거고요. 등호 방향이 반대로 되면 뺀 것이 0보다 작아요가 되겠지. 그래서 기본 대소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증명할 때도 쓰겠다. 자, 지금 어떤 이야기하고 있어? 항상 성립하는 스토리에 대한 부등식을 선생님이 지금 떠들고 있는 거야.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들에 대한 모습. 자, 여기에 더불어서 그냥 제곱인 것, 그냥 제곱인 것뿐만 아니라 절대값에 대한 것도 우리가 지금 가지고 가야 돼. 절대값. 그러면 절대값은 항상 0 이상인 거 맞아? 실수 조건이 붙으면 그 절대값은 항상 0 이상인 거야. 항상 0 이상인 기본식. 자, 그 다음은 루트 A하고 루트 B에 대한 대소관계도 우리가 한번 보자. 루트하고 루트래. 둘 다 실수래. 그렇다면 루트 A가 루트 B보다 크면 A하고 B의 대소관계는 어떻게 되겠어? 더 커지겠지. 이 속뜻은 뭐냐? 양수와 양수는 제곱하면 대소관계가 그대로야. 이렇게 되는 거야. 양수끼리는. 무슨 말했지? 양수끼리는 제곱을 하잖아. 대소관계가 그대로가 되는 거야. 양수끼리는. 그런데 만약에 이 루트라고 하는 거는 양수입니다를 내포하고 있는 뜻인데 그냥 A가 B보다 크다인 걸 가지고 A제곱과 B제곱의 대소관계를 따져보래. 그러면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 있어 없어? 지금 얘는 없지. 그럼 여기가 2인데 얘가 마이너스 5야. 제곱하면 어떻게 돼? 바뀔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이럴 때는 항상 보장된 상황이 아닌 거야. 이런 걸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거야. 부등식을, 부등호를 볼 때. 부등식이란 결과적으로 부등호를 가지고 있는 식인 거잖아. 부등호를 가지고 있는 식인데 어떤 조건에서는 항상 성립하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어떤 조건일 때는 조심해야 되는 상황인 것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부등호 방향이 항상 보장되는 결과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 이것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이걸 구별합니다는 언제 처음 배웠냐? 너희들이 부등식의 성질에서 배운 거야. A가 B보다 크다이면 A 더하기 C, B 더하기 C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요. A 빼기 C, B 빼기 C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요. A 곱하기 C, B 곱하기 C 부등호 방향 C가 양수면 안 바뀌어요. C가 음수면 바뀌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의 부호가 모두 가능한 이런 상황. 그래서 부등식에서는 얘를 제곱한다는 것 자체가 양수끼리 곱했냐 음수끼리 곱했냐 부호가 결정이 난 상황으로 곱했냐 아니냐에 이런 부분을 조심하면서 보셔야 된다. 이런 걸 가지고 있다는 뜻인 거야. 자, 우리가 절대부등식에서 해야 될 기본적인 부등식의 접근 마인드라고. 다시 항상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는 게 확실하냐? 바뀔 때 있고 안 바뀔 때가 있는 걸 구별할 수 있냐? 이런 뜻인 거야. 그러면 이제 이 이야기를 조금 더 얘기를 해보면, 자, 둘 다 양수예요. 그럼 제곱 제곱하면 부등호 방향 그대로고, 자, 역수를 취하면 어떻게 되겠어? 양수끼리 역수를 취하면 컸던 애가 더 작아지는 거 확정인 거야. 확정. 더 컸던 수는 역수를 취하면 더 작아지겠지? 자, 그럼 음수끼리는 어떻게 될까요? 두 음수를, 아이고, 양수를 그렸네. A하고 B가 둘 다 음수야. 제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마이너스 1이면 얘가 마이너스 2지. 제곱하면 부등호 바뀌는 게 확정인 거야. 음수끼리는. 양수끼리는 제곱하면 부등호 방향 그대로인데요. 음수끼리는 제곱하면 부등호 바뀌는 게 확정인 거야. 그럼 역수를 취하면 어떻게 되겠니? 마이너스 1의 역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의 역수 마이너스 2분의 1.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 바뀌는 게 확정인 거지. 자, 그러니까 음수다 양수다. 음수다 양수다가 나와 있으면 걔네들을 제곱했어요. 역수를 취했어요. 이런 것의 부등호 방향은 확정입니다. 그런데 아까 처음 말한 것처럼 0보다 커요, 작아요 이런 말이 없다면 그 결과는 보장되지 않는다. 모른다. 그러니까 어떤 대소관계를 비교할 때 양수냐 음수냐라는 멘트가 나와 있는지 아닌지를 조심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기본적인 스토리들 이해되겠어? 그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 절대부등식. 자, 2번을 보시면 ABC가 실수일 때 다음이 항상 0 이상임을 알 수 있니? 실수에 대해서 자, 첫 번째 거 많이 나올 모습입니다. A제곱 플러스 AB 더하기 B제곱이 항상 0 이상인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자, 완전 제곱을 이용한다 그랬으니까, 자, 만약에 완전 제곱이 되려면 여기가 몇 AB가 있어야 돼? 자, 여기 있으면 안 되는구나. 자, 이 녀석을 자, a제곱 더하기 ab 플러스 a에 관한 2차식이라고 본다면 4분의 b제곱. 자, b제곱을 이렇게 나누면 4분의 b제곱 더하기 4분의 3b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앞에 있는 세 개 항이 a 플러스 2분의 b의 제곱이 돼요. 자, 이렇게 바꿨더니 제곱 더하기 제곱이 되니까 0 이상인 거 더하기 0 이상인 거니까 0 이상이야. 이렇게 증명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항상 0 이상임을 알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앞에 설명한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과 모습이 같은 거예요. 같은 거야. B 대신에 1 들어가 있는 거야. 다 변형이 가능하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될 거니까 항상 0 이상인 절대 부등식일 거다. 알아봐야 되는 거야. 3초 걸렸어, 눈 뜨는데. <laughs> 어? 어때? 3초 동안 눈을 감았던 것 같아? 아니지. 엄청 길었지. 어? 너 생각에. 아니구나. 더 짧았겠구나. 금방 눈 뜨는 줄 알았지. 이제 조는 거에 대해서는 진짜 지금 한 20여 년, 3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졸음 운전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지금 아내랑 연애 때 너무 무리해서 에버랜드를 놀러 갔다 왔어. <laughs> 보통 이제 그럴 때는 문 열기 전부터 가서 문 닫고 나옵니다. 근데 가갖고 진짜 그 전날 너무 몸이 무거웠는데 거의 뭐 새벽부터 가갖고 또 돌아오는 길에 놀이기구도 많이 타고 운전을 하고 오는데 졸음 운전을 하는 나는 내가 졸고 있구나를 잘 인지를 못해. 눈을 껌뻑 하고 뜨면 차가 이만큼 가 있는 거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눈다. 그러다가 한 번 더 깜빡 딱 했는데 아, 내가 지금 졸았구나를 두 번째 정도의 인지를 한 거야. 근데 이게 딱 이렇게 어? 백미러를 딱 보는데 내 뒤에 차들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내가 졸면서 운전하니까 거의 비실비실 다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를 피하니라고 차들이 피해 다닌 거야. 쟤 졸고 있다, 쟤 문제 있다 이런 식으로. 다행히 사고가 안 난 거야. 그래갖고 이제 갓길에 이제 차를 세우고 그때 이제 잠깐 휴식을 취하고 정신을 차리고 그리고 이제 다시 운전대를 잡은 기억이 있어. 자, 이때 사고가 났다 안 났다? 안 났잖아. 다행히 안 난 건데 여기서 정신을 못 차렸어. 그리고 이제 <laughs> 몇 달 뒤쯤, 되게 옛날이라 기억은 잘 안 나요. 그날은 이제 지인들하고 모임을 갔다가 저 강원도 쪽에 거기서 이제 다 같이 모여서 하루를 자고 다음날 아침에 이제 출발했는데 강원도 어딘가에서 돌아다 보니까 주말이니까 차가 너무 막혀. 차가 너무 막혀갖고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졸립니다. 조는 건 진짜 나의 의지와 상관이 없어. 그래갖고 내가 차가 그냥 열심히 막 안 막히고 달릴 때는 안 졸아요. 잘. 근데 차가 좀 정체가 있으면 이게 발을 자꾸 이렇게 움직일 때는 차가 천천히 나갈 때는 더 졸아. 아마 여러분들 부모님들도 이제 그런 공감하실 텐데 차가 너무 막혀. 그러니까 또 좋은 거야. 또 깜빡했는데 진짜 깜빡했는데 이제는 진짜 깜빡했는데 너무 차가 안 가니까 가다 서다 하는데 이걸 못 밟으니까 앞에 차를 꽁 박았네. 예. 근데 그때 이제 우리 차는 소형차, 소형 승용차였는데 앞차가 이제 지금은 아마 잘 안 보이는 좀 큰 SUV 차예요. 근데 그냥 SUV도 아니고 아 그렇게 튼튼한 차인데 앞뒤로 사제 보호대를 막 박았어. <laughs> 그러니까 원래 더 튼튼한 범퍼를 가진 차인데 거기에 사제로 뭐 알루미늄인지 스테인리스인지 뭐 철인지 아주 강력한 보호대를 박아놓은 거야. 나는 콩 했는데 진짜 그때 기억이 이게 기억이 왜 남냐. 앞차 아저씨가 이러고 내리는 거야. 아니, 너무 심했잖아. 누가 봐도 콩인데. 아, 딱 내리는 거야. 근데 나는 운전석을 열려고 하는데 안 열려. <laughs> 범퍼가 밀리고 옆 문도 밀려갖고 이게 안 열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laughs> 조수석 쪽으로 안에 내리고 이렇게 내려갖고 봤는데, 야, 이렇게 내려온 아저씨가 딱 보더니 본인 차 있고 이제 뒤에 이제 밑에 이제 들이박은 내 차가 있잖아. 본네트가 이렇게 접혔어. 꽁 했는데. 그러더니 자기 차를 보고 내 차를 보고 자기 차를 보고 내 차를 보더니 너 얼마나 불쌍해. 가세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경미한 꽁이었는데 얘가 이제 더 그때 지금 생각해보면 따지고 들어가면 얘의 불법 개조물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을 수도 있거든. 원래 이렇게 너무 위험하게 만들면 안 돼. 예를 들면 큰 덤프트럭들 있잖아. 영화에서는 스포츠카가 덤프트럭 막 밑으로 막 왔다 갔다 하죠. 지붕 낮은 애들. 근데 일반적인 우리 차들은 덤프트럭 밑으로 가면 그냥 다 깔린단 말이야. 낑긴단 말이야. 그런 법적 어떤 제한이 있을 거라고. 너 잠 깨라고 내가 좋은 얘기한 거야. 이제 깼어? <laughs> 근데 아무튼 이제 그 뒤로는 꽁이라는 사고만 나도 안 좋으니까 졸면 아 내가 좀 졸립다 싶으면 잠깐 이렇게 옆에서 차를 세워놓고 잠을 꼭 깨고서 운전을 하거든. 그러니까 잠을 깨고 공부를 하라는 뜻이야. 이게 결론이야. <laughs> 자, 절대부등식을 보고 있어요. 자, 1번. 항상 0 이상인 이유를 설명을 했어. 완전제곱 더하기 완전제곱을 만들어서 항상 0 이상임을 보인다. 자, 두 번째 식 뭐야? 두 번째 건 더 반갑죠. a제곱 플러스 2ab 더하기 b제곱은 항상 0 이상이래. 어떻게 한 거야? a 플러스 b의 완전제곱으로 바로 묶이죠? 그러니까 완전제곱 더하기 완전제곱을 만들 거냐, 그냥 완전제곱식이 될 거냐. 그러면 제곱을 하면 실수는 항상 0 이상이니까 0 이상인 거 느껴질 겁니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항상 0 이상인 식이 될 거다.
자, 세 번째 식은 어떻게 될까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AB 빼기 BC 빼기 CA가 항상 0 이상인 건 어떻게 보여? 자, 이거 우리 곱셈 공식에서 봤던 애지. 얘 변형하면 어떻게 되니? 2분의 1 a-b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 더하기 c-a의 제곱으로 곱셈 공식 변형했던 걸 기억해야 돼요. 그럼 얘도 어떻게 됐어? 0 이상 더하기 0 이상 더하기 0 이상이니까 항상 0 이상이겠다라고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는 소리인 거야. 여기 되겠니? 이해됐어? 그러면 0 이상인 건 알겠는데 그러면 언제 0일까요? 0인 순간, 크거나 같은 건 0인 순간은 딱 하나의 조건밖에 없는 거야. 얘가 0이고 얘가 0인 거. 그지? 0인 건. 그래서 0 이상이 항상 0 이상일 때는 0인 순간에 등호 성립 조건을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얘가 0일 때니까 A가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B일 때다. B는 0일 때다. 아, B가 0이니까 A도 0이군요. A가 0이고 B도 0일 때만 0, 0이 된다. 응? 등호 성립 조건. 그럼 얘는 언제 등호가 성립할까요? 등호는 언제 성립할까요? A 더하기 B의 제곱이 0이 되려면 A 더하기 B가 0일 때, 즉 A가 마이너스 B일 때. A 빼기 B의 제곱이 0이 될 때는 A가 B일 때가 등호 성립인 거야. 등호 성립이 되는 순간. 자, 하면 얘는 언제 0일까요? 0 더하기 0 더하기 0일 때겠죠. 그러니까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0일 때. 0일 때, 0일 때. 이때만 0이에요. 이걸 만족하지 않으면 0보다 커요 라고 하는 등호 성립 조건을 체크할 줄 알아야 돼. 자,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밑줄 짝짝짝. 2번에 1번 A는 B는 0일 때, 2번 A는 마플 B일 때, 3번 A는 B는 C일 때 성립한다. 등호 성립 조건을 확인할 줄 알아야 돼. 절대부등식. 됐습니까? 자, 다음 지금 아까 1번, 2번, 3번, 4번의 박스에 모두 중요 표시를 하라고 했는데 3번에 있는 산술기하, 산술평균, 기하평균의 관계인 박스에 별표를 더 달아주세요. 산술평균, 기하평균. 일단 이 두 개를 설명하고 산술기하를 따로 해야겠다. 자, 필수예제 17번을 먼저 볼게요. 다음이 성립함을 증명하세요.
자, A가 B보다 큼을 증명하세요. A 빼기 B가 0보다 크다를 보이면 된다 그랬지 이게. 그러면 우변에 있는 애를 좌변을 빼. 자, 그러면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4AB가 0 이상임을 보이면 되겠다. 그러니까 하나 넘긴 거야. 자, 이거 어디서 본 거야? 곱셈 공식의 변형이죠. 뭐로 바뀌어? A 빼기 B의 완전 제곱으로 바뀌어. 자, 그러면 A 빼기 B의 제곱은 항상 0 이상인 거 맞죠? 끝난 거야. 그럼 등호는 언제 성립해? 등호는 A가 B일 때만 성립한다. 그때만 0이다. 나머지는 0보다 크다. 자, 2번에는 절대값, 절대값이 나와 있는데 이런 성질이야. 절대값 곱하기 절대값은 한 번에 써도 됩니다. 다음 절대값의 제곱은 그냥 괄호의 제곱과 같습니다. 이 두 가지를 적당하게 써서, 자, 이 식에서 좌변을 빼야 되는데 그냥 절대값끼리는 빼기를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차피 양수 더하기 양수하고 양수하고의 대소관계를 보일 건데 얘를 제곱한 거, 제곱과 제곱을 보이는 대소관계는 양수끼리 제곱하면 대소관계 그대로 간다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제곱한 것의 대소관계를 보겠다. 그러면 왼쪽으로 빼서 0 이상인 걸 보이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를 제곱해 봅니다. A 더하기 B의 제곱과 달라요. 절대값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자, 절대값의 제곱은 괄호의 제곱과 같다고 그랬기 때문에 이 절대값의 제곱은 그냥 괄호의 제곱과 같은 거야. 그래서 여기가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자, 그러면 이 절대값 a제곱은 그냥 a제곱과 같다 그랬으니까 얘는 그냥 a제곱이에요. 얘도 그냥 b의 제곱이에요. 그러면 절대값 곱하기 절대값은 절대값 하나로 이렇게 바뀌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a제곱에서 a제곱 뺐고 b제곱에서 b제곱을 뺐어요. 뭐 남았어? 이 절대값 빼기 그냥 곱한 거 남았지. 그지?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절대값은, 얘들아, 절대값은 항상 두 개를 하나로 쓴 식인 거야. 항상. 자, 그러면 AB가 양수일 때는 그냥 풀려. 0. 응? AB가 음수일 때는 반대로 풀려. 마이너스 2AB. 그럼 AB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2AB는 양수가 되겠지. 그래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요가 증명이 된 거야. 언제 그러면, 언제 등호가 성립한다고? AB가 0 이상일 때. AB가 0 이상일 때는 그때 0이야. 이렇게 조건이 생기는 거야. 지금 2번의 증명에서는 이런 증명 과정에서 절대값의 제곱이 괄호의 제곱과 같구나. 이런 걸 체크하시면 돼요.
자, 확인 체크에 있는 것도 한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얘네들은 최종 결론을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은 힘들 수 있어. 나중에 시험 볼 때 괴로워드네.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1 빼기 ab 빼기 a 빼기 b라고 하자. C 대신 1 들어간 거야. C제곱 ab, ac, bc. 그럼 얘 누구라고? 2분의 1 a 빼기 b제곱 b 빼기 c제곱 c 빼기 a제곱. 그러면 항상 0 이상. 맞죠? 등호는 언제 성립? 0, 0, 0. A랑 B랑 같고 B가 1이고 C가 1이고 A는 B는 1일 때 등호가 성립한다. 등호 성립 조건을 걸고 넘어가면 이게 나중에 1등급, 2등급은 요 등호 성립 조건을 맞춰야 되거든. 응? 자, 2번은 어떻게 한다고? 좌우변 제곱해서 비교한다고. 제곱. 제곱하면 절대값 a제곱 빼기 2 절대값 곱하기 절대값 더하기 절대값 b제곱에서 절대값의 제곱을 빼자. 절대값 제곱은 그냥 제곱과 같다. 자, 그러면 a제곱 사라지고 b제곱 사라지고, 자, 그러면 여기 어떻게 돼? 2ab 빼기 절대값 ab가 되죠, 이번에는. 자, 그러면 ab가 양수일 때, 0 이상일 때는 그대로 빠져서 0이 되고, ab가 음수일 때는 얘가 마이너스 풀리니까 ab 더하기 2ab가 됩니다. 그럼 항상 음수가 되겠지. 그래서 0 이하가 되겠다. 오른쪽이 크거나 같다가 이렇게 된다. 그럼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 ab가 0 이상일 때가 등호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절대값 들어간 거는 빼더라도 지금 요 1번은 기억을 지금 해놓으셔야 돼요. 1번씩. 자, 루트 루트 들어간 게 성립함을 증명해라. 자, 루트도 역시 그냥은 대소를 비교를 못하고요. 어떻게 비교해야 된다? 제곱을 해도 대소관계가 똑같기 때문에 얘를 제곱한 것을 가지고 본다. 근데 제곱한 걸 잘 봐야 돼. 자, 이거 제곱하면 2a 더하기 2b예요. 루트 a 더하기 루트 a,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제곱한 모습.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방법이 있는데 일단 한 방에 가는 거랑 두 번은 여러분들에게 아마 요게 더 쉬울 것 같아. 좌변으로 넘겨. 자, A하고 B만 좌변으로 넘기면 이렇게 되는 식인 거 보여? 응. A 넘기면 빼지고 B 넘기면 빼지고 요거 그대로 놔두고. 왜냐하면 아직 루트가 남았으니까. 그러면 여전히 양수 양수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제곱을 합니다. 이걸 한 번 더 제곱을 해.
자, 제곱하면 a 더하기 b의 제곱 4ab. 그럼 이거 아까 처음에 봤던 그 증명이지. 좌변으로 넘기면 뭐랑 같다? A 빼기 b의 제곱과 같다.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고, 그럼 언제 등호가 성립한다? A랑 B랑 같을 때가 등호가 성립이다. 이거 첫 번째. 요걸로 가자 그냥. 자, 요게 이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인데 한번 연습 시간 주고 가는 게 낫겠다. 자, 필수 예제 확인 체크. <clears throat>